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필리핀 봉쇄가 시작된 지 사백오십 일째로 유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지금부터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필리핀 최초로 필리핀에서 생산된 오크라 천이백 킬로그램이 항공편으로 유월 육일 한국에 수출되었습니다. 필리핀 다르 농업부 장관, 로페즈 무역산업부 장관, 오크라 생산자 및 수출협회 아모레스 위원장이 육일 필리핀 항공 화물터미널에서 한국으로 수출되는 오크라 선적에 대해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크라는 시월 중순부터 유월 중순까지 생산되는 작물로 한국의 재배 비수기에 신선한 오크라를 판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전하면서 품질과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삼십육 시간 이내에 한국에 도착할 수 있도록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으로 수출하기 위해 신선한 오크라 생산자는 위생 및 식물 위생 요건과 좋은 농업 관행을 엄격히 준수하여 제품의 안전과 품질을 보장한다고 농업부는 밝혔습니다. 수출된 오크라의 각 팩에는 추적 코드와 포장 날짜도 함께 표시되어 있습니다. 로페즈 장관은 한국과의 새로운 무역이 한국의 회복 계획의 일부가 되며 수출 성장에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오크라, 망고, 바나나, 파인애플 등 한국이 수입하는 엄선된 농산물에 대한 관세 인하를 추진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필리핀의 유카 사소 선수가 필리핀 첫 유에스 여자 오픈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이천십팔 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발렘방 아시안게임에서 필리핀의 여자 개인전과 여자 단체전에서 첫 금메달을 안겼던 유카 사소가 필리핀 선수로서는 사상 첫 유에스 여자 오픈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그것도 만 십구 세 십일 개월 십칠 일의 나이로 이천팔 년 박인비가 세운 유에스 여자 오픈 최연소 우승 기록과 똑같은 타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유카 사소는 이번 우승으로 백만 달러의 우승 상금을 받아 엘피지에이 상금 순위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퍼 투어 시즌 두 번째 메이저 대회인 유에스 여자 오픈 최종 라운드에서 이 타를 잃었지만 합계 사 언더파 이백팔십 타를 기록해 하타오카 나사 선수와 연장전에 들어갔습니다. 유에스 여자 오픈 일 차 연장전은 구 번 홀과 십팔 번 홀 두 홀 스코어를 합산해 계산하는데 사소와 하타오카는 나란히 파를 기록했습니다. 사소는 서든데스 방식으로 열리는 이 차 연장전 구 번 홀에서 티샷이 러프에 들어갔지만 홀 삼 미터에 붙여 버디를 잡아내면서 승부를 종료했습니다. 유카 사소는 일본인 아버지와 필리핀 어머니 사이에 태어난 일본계 필리핀 선수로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던 한국 선수들을 제치고 이관왕에 오른 뒤 이천십구 년 프로로 전향해 일본 여자 프로골프 투어에서 이 승을 기록했습니다.
필리핀 국적 선수가 미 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한 것은 이천사 년 칙필 A 체리티 챔피언십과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오픈에서 우승한 제니퍼 로잘레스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사소는 이날 우승으로 미 엘피지에이 투어 회원 자격을 얻을 수 있게 됐고 회원 가입을 신청하면 바로 다음 대회부터 우승자 자격으로 출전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금 랭킹과 레이스 투 씨엠이 글로벌 포인트 순위에도 적용됩니다. 필리핀 정부가 이번 주부터 경제 최일선에 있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예방접종을 시작함에 따라 유월에 일천만 개 이상의 백신이 필리핀에 도착할 것이라고 갈베즈 백신 책임자가 발표했습니다. 오늘 오전 시노박 백신 백만 회가 도착하는 나이아 국제공항에서 갈베즈 장관은 유월 육일 백만 회, 십일 백만 회가 배송되며 유월 말에 나머지 삼백오십만 회 등 총 오백오십만 회가 배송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유월 팔일 러시아 스푸트니크 브이 백신 십만 회, 유월 이십오일에는 모더나 백신 이십오만 회가 도착합니다. 유월 십일에는 코박스 시설에서 화이자 백신 이백이십팔만 회, 유월 셋째 주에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이백이만 팔천 개의 백신이 도착할 예정이라고 갈베즈 장관이 덧붙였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이번 달에 천십오만 팔천 개의 백신이 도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에서 이 차 접종을 하지 않은 일 차 접종자가 백만 명이 아닌 단지 십일만 삼천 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백신 브랜드에 따라 일 차와 이 차 접종 기간이 이십일 일에서 십이 주 사이로 기간이 다르다고 전하면서 시노박 백신 접종자 백이십오만 명은 이 차 접종을 완료했으며 유월에 도착하는 시노박 오백오십만 회 중 이백오십만 회가 이 차 접종에 투여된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유월 칠일 월요일부터 경제 최일선에 근무하고 있는 직원에 대한 예방접종을 시작했습니다. 파사이시의 한 쇼핑몰에서 관광, 교통, 대중매체, 음식 서비스 및 비피오 산업에서 약 오십 명을 선정하여 상징적으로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에이 사 그룹의 예방접종은 먼저 메트로마닐라, 불라칸, 까비테, 리잘, 라구나, 빰빵가, 바탕가스, 세부 및 다바오 지역 등 엔씨알 플러스 팔 개 지역에 우선 집중합니다. 에이 사 그룹에는 약 삼천오백만 명의 근로자가 있으며 엔씨알 플러스 팔 개 지역에는 천삼백만 명의 근로자가 있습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는 상기 우선권 그룹에서 사십 세 이상인 사람을 우선 접종할 수 있습니다.
한편 두테르테 대통령은 더 많은 백신이 필리핀에 도착함에 따라 터널 끝에 빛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두테르테는 에이 사 범주에 속한 노동자들의 상징적인 예방접종 중 월요일 방송된 메시지에서 백신 선적물이 도착하고 대량으로 도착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터널 끝에서 빛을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또한 이미 예방접종을 받은 사람들에게 최소한의 건강 프로토콜을 계속 준수하도록 상기시켰습니다. 한편 대통령 대변인 해리 로크는 오늘 밤 대국민 연설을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이달부터 팔월까지 약 삼천만에서 사천만 회의 백신을 조달하여 예방접종을 진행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다음 달까지 매일 사십만에서 오십만 명에게 예방접종을 실시할 계획이며 천오백만에서 천칠백만 회의 백신이 도착하는 팔월에는 하루에 칠십사만 회의 백신을 접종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은 육 일 현재 구백삼십이만 구천오십 회의 백신이 도착했으며 오백구십육만 오천육백오십일 회의 일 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개발청 엠엠디에이 아발로스 청장은 예방접종 프로그램을 시작한 지 약 삼 개월 만에 메트로 마닐라 주민들의 최소 사 퍼센트가 코로나 예방 백신 이 차 접종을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발로스 청장은 수도권 천사백만 명 중 육십만 명이 코로나 백신에 대한 완전 예방접종을 받았고 백육십만 명이 일 차 접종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하루에 십이만 명이 백신을 접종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메트로 마닐라는 수도권에서 최소 오십일만 명이 감염된 코비드 십구에 대한 집단 면역을 달성하기 위해 인구의 약 구백팔십만 또는 칠십 퍼센트를 예방 접종해야 합니다. 필리핀 내무부는 전국의 연락 추적팀이 가능성 있는 사례의 구십사 퍼센트가 매일 추적되고 구십일 퍼센트가 이십사 시간 이내 격리됨에 따라 국가의 연락 추적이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뇨 내무부 장관은 빠른 처리 속도는 일억 오백만 인구를 수용하는 일만 삼백칠십팔 명의 접촉 추적 요원을 통해 달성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알피 미션 앤 디벨로프먼트 파운데이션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벨몬트 케존 시장이 팔십구 퍼센트로 메트로 마닐라 시장 중 가장 높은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벨몬테 케존 시장은 지난 삼월 조사에서도 팔십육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벨몬테 시장에 이어 파식의 소토 시장이 팔십육 퍼센트, 마닐라 모레노 시장이 팔십삼 퍼센트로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가장 낮은 지지율은 파사이 루비아노 시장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재선에 출마할 경우 시장에게 투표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 파시게 소토 시장이 팔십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 위는 벨몬트 퀘존 시장이 팔십 퍼센트, 마닐라 모레노 시장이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재선에 대한 응답에서도 파사이 루비아노 시장은 삼십 퍼센트를 기록해 가장 낮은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코로나 환자를 위한 병상 부족으로 인해 일로일로 메디칼시티 병원은 일로일로 시 정부에 경미한 증상이 있는 양성 확진자를 호텔로 보내 치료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일로일로 시에서 팔백 건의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유월 오일에만 백십구 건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다바오에 있는 한 비피오 회사에서 사백삼 명이 코로나 양성 확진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바오시 보건 관계자는 유월 칠일 오전 언론 브리핑에서 특정 비피오 회사가 일천여 명의 직원에 대한 면봉 검사를 실시해 사백삼 건의 양성 사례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회사는 폐쇄되었으며 보건 관계자는 회사 이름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필리핀 유류 회사들이 유월 팔일 화요일을 기준 가격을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쉘은 디젤 가격은 리터당 영 점 오오 페소, 휘발유는 리터당 영 점 이 페소, 등유는 리터당 영 점 육 페소 인상되며 시간은 내일 오전 여섯 시를 기해 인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세부의 가르시아 주지사는 이번 달부터 수로이 수로이 세부 여행 패키지를 계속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패키지에는 숙박에 따라 칠천오백 페소에서 만 이천 페소 사이의 가격대로 세부 및 세부섬 내에 선택한 목적지에서 삼 박 사 일 숙박을 제공하며 항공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프로모는 수도권 여행자를 위해 행사로 호텔과 리조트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세부 여행에 있어 더 이상 피씨알 검사가 필요하지 않으며 여행 전 칠 일 이내 발급된 유효한 진단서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필리핀 경찰청은 유월 칠일 오전에 발표한 코로나 확진자에 대한 보고서에서 백십구 건의 새로운 확진자 증가와 함께 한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백십구 건의 확진자 발생으로 총 이만 사천구백오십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한 명의 사망자가 증가하여 육십구 명으로 사망자가 증가했습니다. 백이 명이 전염병으로부터 회복되어 회복한 사람은 이만 삼천육십구 건으로 증가했으며 현재 검역 중에 있는 확진자는 천팔백십이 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필리핀 경찰이 전국적으로 이십이만 명으로 가정할 때 이만 사천구백오십 명의 확진자는 전체 경찰의 십일 점 삼 퍼센트가 전염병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는 결국 필리핀의 일반 국민들도 비공식적으로 감염되지 않았을까 추정해봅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칠 일 오후 네 시 현재 새로운 확진자가 육천오백삼십구 명 발생해 총 백이십칠만 육천사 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칠십일 명이 발생해 이만 천구백육십구 명으로 증가했으며 사망률은 일 점 칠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회복은 어제 칠천삼백칠십이 명에 이어 육천구백육십구 명이 회복되어 백십구만 오천백팔십일 명이 회복되었으며 회복률은 구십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오늘 양성 확진율은 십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옥타 연구팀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례가 증가하는 지역으로 비사야와 민다나오에 있는 아홉 개 지방정부 단위를 지정했습니다. 월요일 옥타 자료에 따르면 해당 지역은 바콜로드, 일로일로시, 두마게떼, 다바오시, 카가얀데오로, 제너럴 산토스, 코로나달, 코타바토시, 두게가라오입니다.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바콜로드, 코로나달, 코타바토시, 다바오시, 두마게떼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했습니다. 다바오시는 오십사 퍼센트의 성장과 십만 명당 전염률 십일 점 삼사 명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수도권 플러스 지역은 불안정한 추세를 보인 후 코로나 확진자의 사례가 감소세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수도권은 재생성 지수는 영 점 칠사이며 전주에 비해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사십칠 점 육팔 페소로 거래되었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삼 점 육 원 내린 천백십이 점 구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일 페소에 이십삼 점 삼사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바탕가스 일부 지방정부는 필리핀 화산지진학 연구소에 따알 화산의 경계 수준을 낮추어 주변 도시의 경제와 관광을 개방할 수 있도록 호소하고 있습니다. 딸리사이 부시장은 화산 주변에서 진동이 기록되지 않는다며 경계 수준 이로 인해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어지면서 소득 상실로 인해 이미 가난해졌다고 덧붙였습니다. 관광부가 점차 전국의 관광지를 개방하고 있는 상황에서 딸리사이 부시장은 주민들이 회복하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화산의 경계 수준을 낮추는 방안을 고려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필리핀 기상청은 지난 사 일 공식적으로 우기 시즌이 시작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상청은 성명에서 태풍 단테의 통과와 지난 오 일 동안 유형 일 기후 아래 지역에 대한 기상청에 모니터링한 광범위한 강우의 발생은 우기 시즌의 시작을 확인시켜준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은 십일월부터 사월까지는 건기 시즌이며 나머지 기간은 우기 시즌으로 계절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최대 강우량이 기록되는 기간은 칠월부터 구월까지로 남서 몬순 또는 하바갓의 일정과 일치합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남서 몬순 또는 하바갓은 메트로마닐라와 루존의 여섯 개 지역에 산발적인 소나기와 번개를 동반한 흐린 날씨가 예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메트로마닐라 팔 일 최저기온은 이십오 도, 최고기온은 삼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일출은 오전 다섯 시 이십육 분이고 일몰은 오후 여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